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디아블로 이모탈이 유월 삼일에 오픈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 모바일 환경에서 사전 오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쭉 플레이를 하고 이제 느꼈던 팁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어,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 레벨업 방법에 대해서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이게 레벨업을 쭉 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 어느 레벨을 달성을 하세요 라는 그런 퀘스트가 나오게 되거든요. 서부 원정지 마을에서 지금 왼쪽 돋보기를 누르시게 되면 여러 가지의 엔피씨들을 볼 수가 있고요. 거기서 이제 균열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도전 균열 같은 경우에는 이 몇 단계를 달성을 하게 되면 보상을 이렇게 획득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균열이고요. 말 그대로 높은 균열로 가면 갈수록 좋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메인 레벨업 장소가 되는 태고 균열이죠. 지금 문장을 추가해서 균열 변경 및 추가 보상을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설 문장 혹은 희귀 문장을 통해 가지고 보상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설 문장을 넣게 되면 전설 보석이 확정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 요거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전설 보석을 얼마나 얻을 수 있냐가 나의 스펙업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네, 요렇게 해서 지금 태호 균열이 들어왔는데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팁은 뭐냐면 맵을 한번 살펴보시고 어, 이제 네임드 몬스터 그리고 히어로 몬스터를 좀 잡는 거를 추천드리거든요. 쭉 한번 지나간 다음에 파란색, 노란색 몬스터를 잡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제가 이제 지금 최종템이라고 불릴 수 있는 아이템을 먹었거든요. 어차피 이런 아이들을 잡게 되면 지금 태그 균열 포인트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구슬을 주거든요. 그래서 전혀 여러분들께서 어, 잡몹들을 잡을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 네, 이렇게 어, 균열 포인트가 올라가는 구슬도 얻을 수가 있고 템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이렇게 네임드만 잡게 돼도 이렇게 보스가 소환이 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클리어하게 되면 이제 전설 문장을 넣게 되면 전설 보석까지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인원이 가득 찬 파티로 이제 클리어를 하게 되면 경험치 보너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파티 플레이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저는 이제 파티를 구하는 게 조금 어, 귀찮아가지고 혼자 하고 있었는데 무조건 파티를 같이 하시는 게 좋긴 합니다. 거기다가 또 팁을 드리는 게 뭐냐면 현상금 사냥이 경험치를 좀 많이 줘요. 어, 이거는 생방을 하는 영상인데요. 이거 역시도 파티 플레이로 해가지고 같은 지역에 있는 퀘스트를 동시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제가 밤의 울음꿈 처치라는 퀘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위에 피해 사역단의 도적이 올라갈 거예요.
어, 네, 지금 경험치의 보상을 보시게 되면 경험치가 삼 점 이만, 삼 점 구만, 삼 점 이만, 삼 점 이만 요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무조건 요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이템에서 전설이 뜨게 된다라고 하면 그게 정말로 이제 중요한 파밍처가 됩니다. 아까 전에 이제 회전 노리개, 어, 제가 성전사라고 했는데 뭔가 이제 바바리안처럼 희린들을 돌고 있었다라고 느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전설의 특수효과 회전 도리깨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요. 이런 파밍이나 스킬이 내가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측 하단에, 어, 이렇게 추천 빌드라고 되어 있, 있어가지고, 어, 내가 여기서 몇 개를 가지고 있냐, 어떤 빌드를 지금 추천을 하고 있냐, 요렇게 보시고 한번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파밍을 하는데 일일이 아이템을 드시는 분이 있을 텐데요. 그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 일반에 들어가시고 쭉 내리시게 되면 자동 획득이 있는데 아이템 자동 획득, 일반, 마법, 희귀. 만약 일반이 필요 없다라고 하면 드시지 않으셔도 되겠지만 어차피 업그레이드 재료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마법, 희귀 다 체크를 하시고, 어, 던전을 도시면 좀 더 편안하게 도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는 이제 칼자루 주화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이 서부 원정지에서 돋보기를 누르시게 되면 칼자루 주화 상인이 나오게 됩니다. 대략적으로 한시 방향이 있는데 이 칼자루 주화 상인에서 여러분들께서 다른 것들을 사시면 안 돼요. 무조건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전설 문장을 사거나 아니고서는 내가 카센의 격려라는 전설의 보석이 괜찮다라고 판단이 들면 이거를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어, 이 칼자루 주화를 얻을 수 있는 것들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어, 요거는 조심스럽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으로는 이제 아이템 분해입니다. 아이템 분해 같은 경우에는 대장장이에서 할 수가 있는데요. 어, 네, 요렇게 대장장이한테 가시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서비스를 누르시게 되면 분해 업그레이드 등급 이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해 같은 경우에는 좀 편안하게 하실 것 같으면 내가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장비가 있냐 없냐를 보신 후에 요렇게 이제 분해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어, 네, 그러면 이제 재활용 재료가 나오게 되죠. 요런 상황에서, 어, 전설은 이제 모두 분해라는 거에 속하지 않습니다. 네, 요렇게 누르시게 되면, 어, 내가 필요한 것들이 있나, 필요한 것들이 없나, 이걸 꼭 확인을 하시고 이제, 어, 분해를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 관련해 가지고 내가 이제, 어, 이렇게 분해를 했던 재료를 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이전이 되니까 업그레이드 하셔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근데 이제 고등급으로 가게 되면, 어, 추가적인 재료가 필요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전설 같은 경우에는 절대 함부로 가시지 마시고요. 내가 언제 어떠한 세팅으로 이제 컨셉을 잡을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 어, 정수 이전이라는 곳에 가셔가지고 무조건 이거는 함부로 갈갈이 하시면 안 됩니다. 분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어, 요러한 이제 특수한 옵션, 내가 정말로 이제 필요한 요런 특수능력 자체가 이전이 가능해요. 그래서 내가 무기가 다음 등급이 나오게 된다 하더라도 이 전설의 능력치를 똑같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정수 이전이고, 어, 정말로 중요합니다. 정수를 추출할 이제 전설 장비를 선택을 하게 되고요. 파괴를 해가지고 정수를 얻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이러한 정수를 계승을 통해 가지고 넣으실 수가 있으세요. 네, 이런 식으로. 하지만 회전 돌이키기가 저는 훨씬 더, 어, 잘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승을 하지 않는 거고요. 네, 그래서 전설템 같은 경우에는 절대 여러분들께서 함부로, 어, 소모를 하지 마시라는 거, 그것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보석 사용 및 업그레이드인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나중에 진행하게 되면 보석으로 인한 차이가, 어, 발생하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전투력에 좀 큰 차이가 납니다. 지금 이제 보석공으로 오시게 되면 여러가지 보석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고요. 네, 요렇게 들어가서 이제 보석을 어떤 보석을 업그레이드를 할지를 이제 선택을 하셔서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돼요. 어, 여기서 이제 기본적인, 어, 등급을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는 보석 재료가 나오기도 하고요. 아니고서는 내가 필요 없는 그런 전설 보석을 이용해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일 등 같은 경우에는 한 개를 이용해서 업그레이드를 했잖아요. 나머지는 다섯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선 이 등급을 만드시고 이제 플레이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요런 식으로 spec up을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요렇게 이제, 어, 내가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시면 spec up이 되실 거고요. 어, 다음은 배틀 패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배틀 패스를 해야 되나요? 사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어, 기존에 그냥 진행을 하셔도 배틀 패스는 얻으실 수가 있고요. 어, 배틀 패스를 강화를 하게 되면 추가적인 보상을 얻을 수가 있는데 저는 나쁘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받으시면 되고, 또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 보상을 뭘 받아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능력치는 지금 공격력, 그 다음에 저항, 방어 관통, 그 다음에 방어도, 그 다음에 지속 효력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어, 저는 기본적으로 공격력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은 이제 삼 등급을 달성을 하게 되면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좀 많이 필요하게 되거든요. 삼 등급 자체에 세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힘들어서, 어, 나머지 능력치를 좀 올려놓고 하겠다라고 하셔도 되고요. 내가 이 십 레벨을 달성을 하게 됐을 시에 얻을 수 있는 보조 무기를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많이 쓰게 될 것 같은 스킬에 대한 것들, 왜냐하면 정수 추출이 있으니까, 어, 이걸 한번 선택하게 되면 계속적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스킬을 써보시고 아, 이거는 쭉 가지고 가야 되겠다 라고 판단이 드시는, 어, 스킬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별빛이 눈부신 방패가 좀 괜찮다고 생각해서, 어, 별빛을 선택을 했고요. 여러 가지로 지금 실험을 해보느라고, 어, 현재 미장착 중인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아까 전에 왜 이제 균열을 돌면 레벨업이 되는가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이 있는데, 이 배틀 패스에서 얻어가는 경험치가 정말, 어, 높다고 보시면 돼요. 이 엑스피를 보시게 되면 다음 등급의 경험치 보상, 어, 좀 많이 주죠. 칠십오만이나 주기 때문에 내가 이제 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얻을 수 있는 포인트들을 보시게 되면 어, 파일의 무덤, 음, 요런 이제 내가 시나리오를 진행을 하면서 클리어를 했던 미친왕의 탑, 어, 미친왕의 틈, 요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태고 균열에서 어, 무난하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이제 거울 퀘스트를 깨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간단하게 이제 가장 중앙에 있는 것들을 어, 밑으로 내려서 빛을 받지 않도록 합니다. 네, 요렇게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것은 어, 이렇게 반사가 되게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건든 이 거울은 한 단계 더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울은 왼쪽으로 가서 어, 튕기게 만들어주고, 오른쪽에 요 거울만 왼쪽으로 당기게 되면 어, 퀘스트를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퀘스트에서 많이 어, 힘드실까봐 거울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거래소에 관한 시장에 대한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시게 되면 장비에 대해서는 구매를 하실 수가 없으세요. 어, 인기 상품으로 떠 있는 것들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어, 사게 되면 이제 가격이 올라가고 그렇게 되겠죠. 내가 가격을 세부적으로 가격을 지정을 하지는 못하고 오 퍼센트 내외로 해서 가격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명 사인먹은 조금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어, 다음은 이제 과금 추천을 많이 물어보시던데요. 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서비스에서 배틀 패스를 어, 요렇게 레벨 십 레벨까지 올라가는 배틀 패스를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풍요의 축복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시장 칸을 추가로 더 얻을 수 있고, 소지품 내 아이템을 어, 시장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풍요의 은총을 했습니다. 근데 뭐 크게 필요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어, 다만 이제 매일매일 요렇게 주는 보상들이 추가로 있다라는 거. 네, 전설 문장까지 주죠. 그 다음에 이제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영재의 길이 뜨게 된다라고 하는데, 어, 전설 문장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생각했을 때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정복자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서도, 어, 추가적인 템을 얻을 수가 있고, 이런 화산암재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좋죠. 말이 나온 김에 화산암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배틀패스에서 화산암재를 얻을 수 있다라고 보여드렸었는데, 이 화산암재 같은 경우에는 대장장이한테 가가지고 화산암재 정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옥 성물함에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전투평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컨텐츠를 하실 때 무조건적으로 중요한 그런 점수입니다. 이 점수에 따라 가지고 데미지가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결정이 돼요. 어, 이렇게 이제 지옥 성물함에서 칸을 채워줄 수 있는 거는 악마의 차원문으로 가시면 되거든요. 매주 월요일, 목요일에 초기화가 되고, 어, 얻을 수 있는 이제 화산암재, 전투부대 공격대를 하시게 되면 화산암재를 추가로 얻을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던전을 클리어했을 때 나오는 이런 파괴의 끝 보물상자, 여기서 포함이 되어 있는 게 문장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장은 어 그냥 무난하게 여러분들께서 이제 균열을 도실 때 충분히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것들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이 직업 추천. 어, 지금 현재는 파티 플레이가 좀 많이 재밌고 어, 나중에는 꾸준히 해야 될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수도사, 성전사가 좀 괜찮더라고요. 야만전사도 좋은 평가를 얻어가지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직업 변경이 나온다고 하니까 원하시는 거 우선은 하되, 이 게임에서만큼은 이제 원거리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어, 내가 근거리를 하고 싶은데 원거리가 좀 편하니까 원거리를 해야 되겠어 라고 굳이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팁 열 가지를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어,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